제발. 이번엔 제발. 아, 네, 이번엔 맞는다. 이번엔 된다. 오케이, 오케이. 이제 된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아서갑으로 딜을 막고 있고, 제갈량 짤짤이 되게 좋았어요. 한 명 왜 가만히 있지? 움직이고. 상대 블루팀 캐릭터 바뀌었다. 티르 화학병 스렌. 서퍼스트에서 티르 화학병으로 바뀌었어요. 아, 아니구나. 블루팀이 아까 레드팀이구나. 아우, 헷갈려. 계속 팀 바뀌니까. 이거 회피기? 와, 그대로 다 맞았어. 이거 레드팀이 불리한 상황이죠 지금. 와, 근데 또 산타가 스렌모를? 두 명 끌고 갔어? 이거 처리 아직 안 됐거든요? 서퍼무스 처리 못했어요? 처리됐다. 아, 여기도 처리 아직 안 죽었어. 살았고. 풍망.
Double kill.
아, 고이망 날렸어요. 기계갑 스킬 안 차있고.
Triple kill.
아, 이거 집중합시다. 집중이 안 되네요. 잠시 혼란스러운 상황이 있었지만 다시 집중을 해보겠어요. 네, 워터파크도 랜덤 맵 중에 하나니까. 박스? 이거 녹여야 돼요. 아, 눕히고 그냥. 닥스 지금 되게 대처 허를 찔렀어요. 닥스로. 닥스로 되게 이득 많이 받고. 닥스 한 번 더? 아, 네, 바로 부서졌어요. 아, 드랍 못했고. 지금 블루팀 피 상황 안 좋아요. 이거 이제 뒤에 나오는 크로우감만 조심하면 레드팀 스킬들 다 받고 지금 둘 다 갑옷 찼을 거거든요. 이거 갑옷으로 역전할 수 있어요. 크로가. 와, 여기 쪽은 그리고 특이하게 산타갑을 쓰네요. 산타갑으로 크게 이득은 못 본 상황이고 강림무스로 이득 많이 봤어요. 자, 뒤에서 여기는 뒤에 해클활. 레드팀 잡혔어요. 뒤에 처리당했어요. 서퍼무스로. 블루팀도 또 한 명 더, 한 명 더 처리. 이거 충분히 떨굴 수 있거든요. 오는데 걸려요. 스킬 없어요. 네, 팀원 버렸고. 이거 근데 진짜 아직 괜찮거든요. 스렌이라서 버틸 수 있어요, 충분히. 레이저 쏘면서 대탕 갈 수 있어요. 차분하게. 좋아요. 상대 고시가 쿨 받고 레드팀 쿨 받고 풍망 맞았어요. 투낙댐. 팀의 칼 너무 늦었죠? 이거 떨구나요? 둘 다? 둘 다? 아, 못 떨궜어요. 떨궜어요? 아, 이거 망토 스킬로 둘 다 떨궜으면 스킬 많이 빠졌거든요. 초월각까지. 이거 드릴로 버틸 수 있어요? 레피마? 고시가? 아, 아쉽다. 잘 버텼는데 아까 망토 스킬로 두 명 떨궜으면 둘 다 죽었거든요. 근데 못 떨군 게 되게 아쉬웠고. 아, 레드팀도 만만치 않아요 지금. 드릴 뒷곡 잘못 쓴 것 같죠? 제우스가 되게 낭비가 될 수 있어요. 스렌 레이저 잘 피했고 닥스. 패트 제갈량 뒷곡 좋았다. 네, 왼쪽 패트한테 많이 녹았어요. 강림. 아니, 강림이래. 강령. 실수? 현실님 실수. 탈출했고. 근데 그래도 피 많이 깔거든요 레드팀 지금.
드루이드 망토. 제갈량 뒷북 좋았어요. 스램모도 나쁘지 않았어요. 낙댐. 강림무스. 강림무스도 좋았어요. 아, 이거 괜찮아요. 3명 잡은 거면 괜찮아요. 이제 블루팀 강력망이 다시 차거든요. 레드팀이 강력망을 잘 생각하면서 일반캐? 아, 쿵푸 안 찔렀어요. 방떡으로. 방떡 스램갑은 별로 아프지가 않죠. 아서갑도 많이 채워주고. 오른쪽 둘이서 고위망, 왼쪽은 아서갑으로 막고 있고. 아, 갑옷 다 채웠을 텐데 회피기로 빠졌고. 다행히 크로우갑이 있어서 지금 레드팀한테 상황이 되게 유리하죠. 스램모? 스램모 날렸어요. 레드팀 풍신망? 이거 걸린다. 와, 셋다. 게다가 헤크랄까지. 현무망 씹었고. 이거 떨구면 죽어요. 떨구면 죽어요. 와, 진짜 풍망 3명 맞춘 거에서 게임이 갈렸다. 아까 어디서 본 듯한 상황이 나오는데 대탐 충분히 갈 수 있거든요. 레이저로. 하지만 저쪽 2kill 많이 해가지고 대탐 갈 생각인 것 같죠? 레드팀도. 이거 지금 드랍 좀 날아야 될 것 같은데. 캐릭터 바꿨어요. 게이지 다 날렸어요. 아이고, 무기 반응, 무기까지. 아까 계속 드랍 존으로 드랍했으면 대탐까지 충분히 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쉽다. 그리고 진짜 모릅니다. 레드팀 되게 선전하고 있어요. 상대 스렌이랑 조합이 되게 빡센데 레드팀이 지금 풍신망을 되게 잘 활용하면서 닥스? 닥스 대처해야 돼요. 스렌. 스렌 멍 때리고 있어요. 지금 멍 때리면 안 되는데. 제갈량? 제갈량? 서퍼가 지금 드릴 카운터로 완전 세거든요. 서퍼로 지금 그래도 쏠쏠하게 했어요.
풍망, 다시 한번 풍망. 두 명, 두 명 이득, 충분히 이득 봤어요, 풍망으로. 블루팀 기계가, 네, 스램모도 그냥 날렸죠. 역으로 블루팀이 오히려 더 많이 맞고 있고. 이거 몰라요? 지금 여기 신갑 없거든요? 현실 친구? 이거 죽을 수도 있어요. 아, 네, 죽진 않았군요. 아, 여기서 스램모? 네, 지금 블루팀 2kill까지. 이거 되게 힘들어요, 지금 블루팀. 이거 지금 신갑 1번 K? 1번 K 화학병 잡아야 돼요, 블루팀. 아, 낙댐 안 입었어요. 지금 블루팀 사신무 무기 하나로 엄청 잘했거든요. 아, 이거 구출 아멘망이 거의 찬 것 같거든요. 이거 아멘망으로 망토 찬 걸로 역전할 수 있어요, 충분히. 아직 몰라요, 이거. 나이스. 2kill까지. 오, 근데 팬티몬이 2kill을 먹었어요. 팬티몬 여기서, 하나 어디 갔어?
Double kill! Triple kill!
잠시만요. 어떻게 해야 돼? 왜 이렇게 늦게 들어와? 튕겼는데. 이대로 진행할게요. 아, 진짜.
실격? 실격해야 되나 그러면? 지금은 정규대회랑은 다르게 보정이 있기 때문에 아직 모르거든요, 레드팀. 피 상황이 괜찮아요, 아직 레드팀. 반피면 충분히 역전할 수 있어요. 스렌가? 아, 스킬에서 아쉽다. 아, 근데 이거는 재경기를 이미 두 번이나 했기 때문에 세 번째 경기거든요, 이게.